저 멀리 보이는 게 우도, 지미봉, 성산 일출봉.
설탕 일출봉.
예, 그건 그렇고 삼촌 뭐엠수광?
아, 여기 저 몸에 좋은 톨 아니까 이거?
에이, 이거 무슨 토리 꽈게? 그거 갱생이 모자반 아니 꽈게?
갱생이 모자반이지.
옛날에 갱생이 많이 했지 양.
잘도 똑닮게 생겼수다양.
예, 작도 잘도 똑 닮게 생겼수다.
아, 이거 몸에 좋은 난 톨인 줄 알아. 해당 먹으려고 왔수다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갱생이 모자반이 문제가 이게 개체수가 어느 정도만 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많아볼 때 문제가 된다니.
이게 나쁜 놈이구다, 양, 정말.
근데 예, 나쁜 놈이 오다, 나쁜 놈.
야, 이게 나쁜 놈인가 맞어.
<laughs> 근데 이 앞에 물건 한 233m 앞에 바다입니다.
<laughs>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예, 나왔을 때 굉장히 view가 잘 보이고, 오늘 특징은 지금 요 앞에가 다 숲이에요.
다 숲이요.
예, 이 건물 리조트 카페 건물에서 약 200m 올라가는데 바로 중간에는 숲이고 건물은 도로보다는 한 5, 6m 지대가 높을 겁니다. 예, 괜찮은 물건이죠. 요새 그 돈에 그런 물건 나올 건가?
아, 요즘에 그런 물건 나오기 힘들음수다. 소장님, 지금 뭐엠수가?
예, 마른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모른 하는 맛을?
예, 모른 하늘에서 날벼락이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보고 있습니다.
아하하, 기과?
<laughs> 제가 지금 해안도로에서 살짝 들어왔는데 여기서도 갯내음이 나거든요.
<laughs> 아, 갯내음, 갯내음 바다 냄새 아니까?
예, 갯내음 알지? 예, 바다 냄새가 조금 남신디 이 앞에가 유채꽃밭도 있고 꽃내음이랑 섞여서 납니다.
아하, 경의 맛은?
예, 그거를 잠시 감상 중이었습니다.
아하, 역시.
그 제주 향수가 있거든요.
네.
동백꽃 향수가 있고 유채꽃 향수 뭐 여러 개 있는데 요거는 내셔널 지오그래픽한, 예, 유채꽃 주변에서 나오는 향기를 맡으면, 예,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도 마음이 설레집니다.
그거죠. 아, 내셔널. 네. 아, 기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사실 좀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소장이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일하지 않습니까?
네.
예, 되도 않는 물건은 사실 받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그거죠. 마스터.
예, 성격이 나빠서 그렇습니다. <laughs> 내가 3억 초반대, 중반대 돈을 가지고 동네 빌라 한 채 가격이거든요.
아, <laughs> 네.
지금 제주시의 신촌에도 한 3억 중반의 빌라 가격이 뭐 형성이 돼 있는데 그 돈에 원룸 5개에 뭐 한 달 살기든 월세든 받으면서 주인 세대까지 또 있다.
그거죠.
1.5룸에 12평이면은 살만해요. 그런대로.
네.
가능합니까, 이게?
가능하기 힘들죠.
그쵸?
네.
예, 삼촌이 봐도 답 안 나오지, 양.
동네 그 빌라 하나 한 채 가격으로 이 건물, 이렇게 큰 건물을 산다는 건 아마 서울에서는 꿈을 못 꿀 거예요.
네네. 그쵸? 그리고 법정 주차도 되게 중요한 게, 제주도는 차고지 증명 때문에 여기는 법정 주차가 이미 5대가 가능합니다.
네. 5대 가능합니까?
네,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어우, 하영 주차할 수 있어.
예, 될 수 있는 데는 많은데 법정 주차가 안 되면 내가 뭐 아무리 벤츠, 아우디, 롤스로이스를 사도 제주도에 차를 못 삽니다.
네. 네. 못 사죠.
예, 답이 안 나와.
네.
옛날 차만 사야 돼, 옛날 차.
그러죠.
예, 덩차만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앞에 보시면 나무 데크 돼 있고요.
맞습니다.
이제 원룸 6평짜리로 5개가 돼 있어요.
데크돼 있고요. 네.
예, 이렇게 바깥으로 돼 있는데, 요 안쪽도 한번 보실까요?
네.
아, 고양이 너무 예뻐. 고양이 좀 찍어주세요.
고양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고양이가 여기 예쁘게 있네요.
고양이 도망갔어요.
아하, 고양이가 두 고양이가 있었는데.
안녕. 두 고양이가 있었어요. 꼭 우리 집 딸내미 같습니다.
<laughs>
예, 너무 귀여워서. 재밌는 게 삼촌 이디형 어디 밥 없어.
이디형 차이가, 고저가, 네, 한 1m 이상 차이가 납니다.
예. 땅이 잘도 낮아. 예. 그러니까 예, 땅을 보여주셔야지.
땅을 보여드리면서.
예, 예. 이게 당근밭이거든요.
아하, 예, 당근 인수다, 지금도.
예, 몸에 잘도 좋대납니다.
네,
예, 건강을 위해서 제주도로 오시고 주변에 숲세권이라 더 좋습니다. 땅이 지금 원래가 이게 땅이 좀 모양은 길다랗게 안 좋게 보일 수 있는데,
네.
땅이 원래가 높은 지형이에요.
높은 지형이죠.
매립을 해서 높은 게 아니고 천연 암반 지형.
네. 아, 원래부터 경영수가.
예. 저도 이런 땅 갖고 있는데 비가 많이 올 때 되게 좋아요.
네.
물이 내 쪽으로는 안 오거든. <laughs> 예, 가시죠.
그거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예, 요게 방이 똑같은 게 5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안에 들어가면 봅시다. 아까 그 밖에 데크.
데크.
예.
다 구조는 다 가수가,
구조는 다 같습니다. 아까 이렇게 나무 데크로 나갈 수 있고, 이 앞에까지.
아, 네.
땅이 이게 작은 땅이 아니에요.
앞에까지. 네.
예, 돼 있고, 아까 이렇게, 아까 밖에 보여드렸잖아요.
네, 보여드렸죠.
예. 안에를 그래도 인덕션도 있고, 싱크대도 있고, 예.
인덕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명상을 주제로 한 한 달 살기라든지 어떤 테마를 가지고 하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싱크대 있고. 좋겠어요. 네.
네.
지금 여기도 제주 현무암 판석으로 해놨지만 이런 것도 나름 신경 쓰신 거예요.
네. 그러네요.
예, 여기 그냥 돈 싸게 하려면 공구리 치거나 그냥 타일로 해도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감성 하나에도 신경을 쓰셨습니다.
네.
예, 안에가 아주 고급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위에 이렇게 비바지도 해놓고, 예, 요 옆에도 다 돼 있거든요.
비바지도, 예. 다 돼 있네요.
네네.
네.
이것도 사실 신경 많이 쓴 거예요.
신경 많이 썼네요.
예, 돌아가면서 보면은 빈 땅들이 있고, 예, 비바지랑 다 돼 있고, 뒤쪽에 그 공간에 약간 창고처럼 쓰는 그 미등기 공간 하나 있는데, 요거 나중에 카라반 같은 거 갖다 놔도 좋을 것 같아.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냥 참고로 링렌실 비슷한 거 하나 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여기 소철이랑, 예, 삼촌 ED 해줍사게.
네.
예. 이게 수도랑 소철.
네.
예, 넘버 3.
넘버 3.
넘버 3란 영화 보셨습니까?
못 봤수다게.
아무튼 송강호 나온 거 재밌는 거 있습니다.
예, 재미수가.
옛날 아재들만 아는 영화 하나 있는데, 예.
네. <laughs>
그렇고 땅이 길다라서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실수요자분들한테는 가성비와 모든 걸 따져봐서 괜찮습니다.
네. 네.
예, 땅이 높은 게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본체 보러 갈까 마시?
경없어.
바로 인근에, 예, 유채꽃밭이랑 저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저 나무가 좀 많이 커가지고 조금 덜 보이는 거고요. 아까 좀 전에 원룸 다가구 건물 위쪽으로 옥상이 있죠. 여기서 불멍 세팅해가지고 재밌는 거 하면 좋겠다. 인근은 다 숲으로 돼 있네요. 그나저나 삼촌 집 좀 보여줍소.
지퍼이 복구가 한번 봐봅사.
예, 일해야죠 빨리. 우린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됩니다.
예.
맞죠?
한번 봐볼구가.
예, 일을 해야 됩니다.
네, 봐봅사.
여기 몇 평 맛이?
여기 와서 14평 왔어.
예. 걔네 잘도 사투리 하영 어색해졌다, 야.
야, 야양 50년 됐으게.
아, 50년 되신 뒤 영한다.
예.
아, 이거 안 됐구나.
혀가 안 굴러 맞음.
예. 자, 보여줍소, 빨리.
아, 좀 밥 없어.
예, 안에 들어가.
예.
자, 화면에 나오셔야 될 거 맞지.
아, 화면에
예. 자, 여기서도 바다가 살짝 나온다, 살짝. 근데 실제 거리는 잘 나오고 실제적으로는 더 잘 보인다.
살짝 나오죠. 잘 보입죠.
예.
한번 봐볼구가, 한번 열어드려볼구가, 열어봅시다.
예. 예.
아유.
아, 지금 유채꽃밭이 너무 예쁘죠?
아, 잘도 하영이 이쁘다야.
예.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유채꽃 향기랑 갯내음이랑 섞여서 나옵니다, 지금.
네.
요 앞에는 해안도로거든요. 저 건물 있는 게.
아, 저기는 바닥이 보염수다게.
예, 그 앞에 성실부동산 깃발 박혀 있습니다. 참고로.
아, 기억과.
예, 그 깃발 보시면 항상 전화 주시면 인근에 냄새 맡고 저희 물건이 있습니다.
아, 기억과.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 예, 테라스도 있고 괜찮다.
테라스도 있수가.
하나는 수도 하나 뽑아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안 될 건 없습니다. 돈만 주면.
그거죠.
네네. 자, 안에 설명해 줍사.
안에 그냥,
이게 구조가 뭐죠?
이게 구조가
네. 구조가 얘는 일반 철골 구조.
그거죠.
예, 흔히 얘기하는 HBM, 경량 철골 아닙니다.
아, HB 맞어.
예, 근데 아쉬웠던 게 아까 조금 밑에 녹이 있더라고요.
네.
그거는 나중에 공구리 쳐가지고 코팅 한번 발라야 될 것 같아.
예, 물도 하영 잘 나옴수다요.
예, 물도 하영 잘 남지.
예, 잘 나옴수다.
갑자기 <laughs> 이거 샤워하고 가시는 거 아니죠?
아하하.
예? 여기서 갑자기 때 벗기고 가실 것 같은데.
아이, 청결해야 돼, 맞어.
예, 여기 뭡니까?
여기는 룸이온데, 여기가 지금 한 3평 정도 넘어 됨수다.
1.5룸에.
네.
예. 1.5룸에 아주 경관이 아름답게 나오는 그런 곳이고.
예, 아주 수려함수다.
예.
숲과 유채꽃과 주위의 환경이 아주 분위기가 건강관리는 좋게 돼 있수다.
예. 예. 요것도 뭐 못 보던 이름이긴 한데 샤시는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좋은 걸로, 예, 복층유리로 돼 있수다.
윈체라고 써있네요. 윈체.
하하.
딤채 아니고 윈체.
아, 사실은 굉장히 좋은 걸로 됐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죠?
묵직한 수다.
예, 묵직하고.
네.
이쪽에도 샤시가 있어서 채광 상태는 좋다.
예.
그러면은 북향이랑 서향으로 지금 이쪽 방은 돼 있고, 그죠?
네.
예, 예. 여기도.
신경을 많이 썼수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으로 창문은 다 있어, 지금.
네.
<laughs> 그냥 어느 향이라고 보기 좀 애매해.
하하. 이게 문만 열어버리면 뭐 무슨 음식 조리하다가도 냄새가 순간에 날아가게 됐수다.
예. 네네. 화장실 좀 소개해 주세요.
화장실 복구가 한번 봐봅시다.
아까 저 앉아서 볼일 보시려고 하는 것 같던데.
아, 이거,
여기서 된장 풀고 가는 거 아닙니까?
아유, 잘도 하영 넓수다야.
아, 그렇습니까?
예.
예.
1m 80에 한 2m 10 정도 됩수다.
아, 그렇구나.
네.
예, 이 정도면 넓다.
네.
180이 넘는 사람이 이렇게 폈을 때 나쁘지 않은 공간이다.
네. 공간 널널함수다.
단점도 좀 얘기해 줍소.
단점 말씀?
예.
단점은 글쎄,
거기도 단점도 얘기해 줘야 소비자들이.
예, 단점을 얘기하라면, 예, 뭐 좋은 것만 눈에 보여보난 그건지 단점은 이 밑에 그 H빔이라, 좀 기둥을 보를 그 세멘트로 좀 옹벽을 쌓아야 될 거다.
예. 예. 근데 여기서 지금 날라차기 해도 뭐 울리거나 그런 건 없어요.
아, 이 H빔은 견고해 놨어.
예. 지금 뭐 날라까기 해도 괜찮은데?
원래 빌딩 10층까지는 충분히 지을 H빔이다, 이게.
예. 예, 그냥 밖에 이제 외관만 좀 세면으로 뭐 이런 코팅 처리를 하면 더 좋겠다.
이게 강했죠. 예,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취향은 여기가 이제 이 바닥 관리하기는 좋아요. 이게 장판이 아니라서 약간 타일 형태라서 좋은데 이 위에 뭐 좀 깔리면은 뭐 될 것 같아요.
네.
요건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그건 이제 보일러만 돌아가면 뭐 아무 관계 없다.
예. 예. 확실한 거는 이 금액대에 이런 물건, 이런 시기가 아니면 안 나온다.
찾아볼 수 없죠, 마세요.
그리고 손님들한테 저는 항상 얘기해요. 남의 집을 사서 거의 고칠 생각이 없으면은 그냥 사지 말고 새로 집 지으셔라.
동해죠. 네.
예, 새로 집을 지어도 하자가 10가지 이상 나옵니다. 제가 다 해봐서 압니다. 남의 집도 사서 고쳐보고 내 집도 지어보고 여기 삼촌도 집 하영 지어봤지 않?
하영지었수다.
예. 근데 완벽한 집 있을 띠가?
근데 완벽하게 내 마음에 지어놓고 봐도 서운한 게 많수다.
그죠?
네.
예. 근데 뭐 남의 집 사는데 중개사님 이거 불만이에요. 아, 이거 안 좋아요. 저거 안 좋아요. 그냥 상지읍서.
상지.
그렇게 해봐야 남의 마음을 안다.
예.
예. 아무튼 제가 보기엔 조금 이제 손을 뭐 봐야 될 수도 있지만 지금 현 상태로 쓰긴 나쁘지 않아요. 예.
아,
그 원룸에서는 약간 남성의 냄새가 납니다.
깔끔하니 관리는 잘 돼 있수다.
예. 그쵸.
네.
그런대로 이 정도면 깔끔해요. 누수도 없고.
단 흠이란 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H빔을 보로 세멘트로만 좀 싸주면 완벽하게 됐었을 텐데 하는 그 좀 아쉬움이 거기에 좀 있수다.
네. 아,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성산 신공항까지도 가깝죠.
가깝죠.
은평이면은 차로 한 15분?
15분이면 널널하죠.
예. 그리고 월정해변, 월정해변 세화, 5일장 세화해변 한 10분 내로.
네. 세화해변. 네.
예. 뭐 제가 밟으면 한 5, 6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그거죠. 요즘에 월정리가 막 뜨고 있고 세화 해수욕장이 막 뜨고 있죠.
네네네. 예. 그리고 해변에서도 가까워서, 예. 여기 바다의 정취를 느끼면서 산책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바다와 숲세권이 같이 어우러진 곳이라 앞쪽으로 또 개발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렇게 소나무가 많이 우거진 데는 개발이 잘 안 되거든요. 맹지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제주도의 느낌이 잘 많이 남아있다.
동네 빌라 가격에 이런 건물을 살 수 있다는 게 요즘 불황이라서 그러지 이런 건물 지은 금액이 나오질 않는 것 같다.
그쵸? 그쵸? <laughs> 뭔가 다 안 나오죠.
나 요즘에 이런 불황이 이런 금액이 나온, 불황이라서 이런 금액이 나오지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불황인데 이제 발음을 잘 하셔야죠.
그거죠.
잘못하면 남자의 예, 암튼 그렇습니다.
찬스는 이런 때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
아, 기회를 잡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우리는 이제 중개하면 그만인데 사실 이 건물을 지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 좀 마음이 아파요.
아, 마음이 아프죠.
예, 우리 아버지가 이런 건물을 지어서 만약 이 가격에 내놓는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 안 맞죠?
가슴이 아프잖아요.
네, 가슴이 아프죠.
그러니까 남의 그 물건이라고 해도 서로 좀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네.
예, 어느 정도 해서 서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고쳐서 쓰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데리고 산다. 아니, 같이 사는 배우자도 고쳐서 쓰고 있지 않습니까?
고쳐 쓰죠.
반품 AS 안 되고.
예. 자신도 고쳐가면서 쓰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모든 집은 고쳐서 반품 AS 안 되니까 여러분 이제 배우자라고 생각하시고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네. 아끼고, 사랑하고.
예. 자, 오늘 끝 인사말은 사랑하며 삽시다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면서 삽시다.
사랑하며 삽시다. 안녕.
안녕.